예, 안녕하십니까. 9월 3일자 뉴욕 타임스입니다. 예, 이걸 해보겠습니다. 예, 조금 확대해서 보면 Xi parades firepower to signal that China won't be bullied again. 예, 그래가지고 비디오가 있는데 뭐 짤막하겠죠. 그래서 비디오를 먼저 보고 본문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예, 처음부터요. 예, 거기까지입니다. 예, 본문을 점검해 보죠. Xi parades firepower. Xi가 firepower, 화력. 화력을 parade 한다. 화력을 보여준다 이 말이죠. 뭐 하기 위해서? To signal that, 다음 같은 점을 시사하기 위해서 China won't be bullied again. 중국이 다시 bullied되는 일은 없을 거다. 그죠? Bully. 그 깡패에 의해서, 폭력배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일은 없을 거다 이거죠. 중국이 다시 한번 어떤 원수, 적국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시사하기 위해서 firepower를 아주 그냥 만천하에 드러내 보여준다 이것이요. The parade attended by the leaders of Russia and North Korea, 이 지도자들에서 참석된 퍼레이드가 had a defiant message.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데 defiant. 동사는 defy지요.
보란 듯이 무시하다입니다. 그래서 형용사로 보란 듯이 무시하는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Trump fired back. 트럼프가요, 반격했어요. Accusing Xi Jinping of ing. 시 주석에게 뭐뭐 한다고 비난하면서 ignoring, 무시한다 이거죠. America's role in World War II. 2차 대전 동안에 미국의 역할을 무시한다고 시진핑이 무시한다고 비난하면서. David Pearson reported from Beijing, where he was told to be in position at 2:45 a.m. 이 베이징에서 이 기자가 지시받았습니다. To be in position 하면 제자리에 와 있으라 이거죠. 취재 장소에 와 있으라. 언제? 2:45 a.m. 오늘 새벽 2시 45분에. 누구랑? Along with the other journalists covering the parade. 이 퍼레이드를 취재하는 다른 언론인들과 함께 새벽 2시 45분에 이거 취재 장소에 와 있어라 이거죠. China's leader Xi Jinping presided over a massive military parade. Preside over, 주재하다라고 그러죠. 이 엄청난 규모의 군사 퍼레이드를 주재했습니다. In Beijing에서 on Wednesday, featuring, 보여주는, 이 퍼레이드가 무엇을 보여주냐면 fighter jets, 전투기, missiles and goose stepping troops, 거위 걸음을 걷는 군인들, as he issued a defiant warning, 시진핑이 발표하는 동안에 defiant warning, 예, 보란 듯이 무시하는, 해볼 테면 해봐라는 경고를 발표하는 동안에 to rivals, 경쟁자들에게, sorry, defiant warning to rivals, 어떤 경고냐 하면 경쟁자들에게 not to challenge his country's sovereignty, 중국의 주권에 도전하지 마라 이거죠. 도전하지 말아라 라고 경고하는 그런 남을 무시하는 듯한 그런 경고를 발표하는 동안에 His message underscored by the leaders, 시진핑 주석의 이 메시지가요, 리더들에 의해서 underscored, 강조된 겁니다. 밑줄 친 거니까요. underlined, underscore 강조됐는데 gathered by his side in the viewing gallery, 이 사열대에 시주석 옆에 모여 있는 지도자들에 의해서 강조되었는데 representing states, 이 지도자들은 국가들을 대표합니다. That have challenged or questioned American dominance of the global order. 세계 질서에 대한 미국의 지배, 세계 질서의 미국의 지배적인 위치에 대해서 도전하거나 아니면은 최소한 의문시해온 그런 국가들을 대표하는 지도자들입니다.
He was flanked by, 시 주석이 바로 옆에 누가 서 있었다는 거죠. 바로 옆에 예, Putin of Russia and North Korean leader 김정은 두 사람이 서 있었어요. Along with 누구누구와 함께 leaders of Iran, Pakistan and other mostly authoritarian nations. 대부분 독재국가의 지도자들과 함께. Cannons fired 80 times. 대포들이 80번 그 울렸습니다. 80번 발사했지요. 대포들이. To mark the anniversary of the end of World War II. 2차 종전 기념일을, 예, 종전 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하여 80주년이니까 80발의 대포를 쏜 거죠. As soldiers carried the Chinese flag, 뭐 하는 동안에 군인들이 중국 국기를 운반하는 동안 and marched across red carpet, 그리고 그 red carpet 지나서, red carpet을 지나서 행군했습니다. 행진했어요. 군인들이 깃발을 가지고 행진했어요. Covering part of Tiananmen Square. 천안문 광장 일부를 덮고 있는 red carpet 너머로 행진하는 동안에 crowds watching the parade waved. 이 퍼레이드를 구경하는 이 군중들은 waved small flags, 작은 작은 빨간색 그 국기를 흔들었죠. 그리고 and saluted, 그리고 인사했습니다. 경의를 표했는데 as the national anthem was played, 그 애국가가 연주되고 and the flag was raised, 그리고 국기가 게양되는 동안에 later, 나중에 pigeons and balloons, 이제 맨 마지막이었죠. Pigeon하고 balloon들이 said to number 80,000 each, 각각 8만 개의 숫자 8만 개에 이르른다고 말해지고 있는 이거 비둘기들도 8만 개, 풍선도 8만 개. 그래서 비둘기 먼저 날아가고 그 다음에 풍선 날아갔죠. 그 각각 8만 개들이 were released into the air. 공중으로 그 release 되었다는 거예요. 공중으로 이렇게 보내어진 건데요. 비둘기들 풀어주고 풍선 날리고. The parade was a highlight. 이 퍼레이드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Of a weeks-long campaign. 여러 주에 걸친 그 캠페인의 말하자면 정점이었다. 이죠. 하이라이트였는데 by the ruling Communist Party. 예, 그 중국을 통치하고 있는 공산당에 의해서 공산당에서 준비된 여러 주에 걸친 캠페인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예, 뭐 하기 위해서 이게 준비가 됐냐 하면 이 캠페인의 목적이 뭐냐면요. To stoke nationalism. 민족주의를 부추기기 위해서요. Stoke, 부추기다죠. 민족주의를. 그다음에 두 번째는 recast China's role in the World War II. 예, 이 2차 세계대전에서의 중국의 역할, 2차 세계대전 때 중국의 역할을 recast, 좀 다르게 제시하기 위해서요.
2차 세계대전 때 뭐 한국도 중국도 뭐 비슷하게 일본의 군홧발에 이제 짓밟혀 있었으니까 저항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본격적인 중국은 조금 솔직히 말하면 한국보다는 조금 더 나라가 넓으니까 그래도 좀 전쟁답게 하긴 했지요. 우리는 뭐 워낙 영토가 작으니까 하다 하다 할 수 없이 만주로 중국으로 뭐 미국으로 다 또 피신해가지고 독립운동을 펼치긴 했지만 본토 안에서는 많이 하지 못했어요. 나중에는요. 예, 하여튼 그런데 중국의 역할을 재조명하는 겁니다. 좀 다르게 말하자면 좀 얌전하게 말하면 재조명한다 이거죠. 이게 두 번째고, 그다음에 세 번째 목적이 project the party as 공산당을 무엇으로 투시하는 거, 무엇으로 제시한다 이 말이죠. 세 번째 목적은 nation's savior, 중국의 구원자로 중국 공산당을 제시하는 겁니다. 누구의 맞선 구원자냐면 against a foreign aggressor, 외국 침략자, 즉 Imperial Japan, 제국시대의 일본이요. 제국시대 일본이라는 외국 침략자에 대한 그 중국을 구원한 사람으로, 구원한 세력으로 공산당을 제시한다 이거죠. 세 번째 목적은 The evoking of wartime memories serves, 그래서 이 전시의 기억들을, 전쟁 시의 이 기억들을 evoke, 그 회상시키는 겁니다. 그 기억들을 회상시키는 것은 serves to rally, 뭐뭐 하기 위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Rally는 이제 mobilize처럼 동원한다는 거죠. Domestic Chinese support, 국내 중국인들의 지원을 동원하는데 역할을 합니다. 어떤 상태에서 in the face of, 무엇에 직면한 상태예요? Economic uncertainty and tensions with the United States. 국내적으로는 경제적 불확실성, 그다음에 해외 국제적으로는 미국과의 긴장 관계, 이 두 가지에 직면한 상태에서 which Mr. Xi has accused of, 미국을 시 주석이 비난했습니다. 그동안에 계속해서 비난해 왔는데 미국이 뭐 한다고? Trying to contain and suppress China. 중국을 contain, 억제하고 그리고 중국을 억압해 보려고 시도하고 있다라고 미국을 지금까지 계속 시진핑이 비난해 왔습니다. China's flag was raised. 중국의 국기가 게양되었다. As a military band played, 군악대가 플레이하는 동안에 during the parade, 이 퍼레이드 기간 동안에 The Chinese nation is a great nation. 중국은 위대한 국가이다. That fears no tyranny. 어떤 독재 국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And stands firm on its own feet. 그리고 굳건하게 자립하는 국가입니다. 굳건하게 두 발을 딛고 서는 국가요. 남한테 의존하거나 굴복하지 않는 굳건하게 자립하는 국가. Xi declared from the rostrum of Tiananmen Gate. 천안문 rostrum, rostrum은 podium처럼 연단이라는 말입니다. 연단에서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Above a large portrait of Mao Zedong, 마오제동의 커다란 초상화 위에 설치된 연단에서요. He drew a direct line between the sacrifice. 그가요, 직접적인 라인을, 선을 그었다니까 직접 비교를 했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는요, 직접 비교를 했다. 이거요? 비교를 했다. Between the sacrifice of World War II, 2차 대전 중에 중국인들의 희생과 그 다음에 the challenges that China says it faces today. 중국이 오늘 직면하고 있다고 중국이 말하는 그 도전들 사이에 직접 비교를 한 겁니다. 뭐 직접 관련이 있다는 거죠. 이거요. 그 똑같다는 겁니다. 2차 대전 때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서 그 피해 당한 거하고 그 sacrifices, 2차 대전의 그런 희생들, 중국인들의 희생하고 그 다음에 중국이 말하는 중국이 지금 오늘날 직면하고 있다라는 도전이요. 근데 여기가 조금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오히려 아마 이 말을 하고 싶었을 텐데 시지 주석이 말하는 건데요. 시 주석이 말하는 중국이 지금 오늘날 직면하고 있다라고 시 주석이 말하는 도전이요. 그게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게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중국이 자기가 직면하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죠. 영어에서는요. 중국이 말을 합니다. 사물이 입이 달려있다 이거죠. 영어에서는. When faced in the past with, 과거에요. 무엇에 직면했을 때에 with a life and death struggle, 생사의 그런 싸움, 생사의 뭐 싸움, 전투 해야 되겠죠. 생사의 전투에 직면했을 때 between justice and evil, 그냥 사느냐 죽느냐의 생사의 뭐 대결, 생사의 전투요. 그러니까 정의와 악마 사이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ight and darkness, 빛과 어둠 사이에, 그 다음에 progress and reaction, 이 전진과 반동, 전진과 이제 뭐 후퇴란 말이죠. reaction 반동이란 말이죠. 여기서 사실 전진과 반동, 그다음에 그랬을 때 the Chinese people, 중국인들은 united, 통합을 이루었다는 거죠. 마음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In hatred of the enemy, 원수에 대한 이 적국에 대한 이 증오에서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하나의 마음이 됐죠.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And rose up, 그리고 일어섰다 이거죠. Rose up, 예, 봉기한 겁니다. 중국인들이 in resistance, 저항해서, 예, 그래서 예, 일어나서 봉기했다. 그렇게 해도 되고, 일어나서 용감하게 일어나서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서 저항했다 해도 되고, 저항하기 위해서 일어났다 해도 되고요. He cast today's tensions as, 시 주석은 오늘날의 이 긴장 관계들을 무엇으로 묘사했느냐 하면 묘사 as another fateful choice, 또 하나의 운명적 선택으로 묘사했어요. Between peace and war. Between 뒤에는요 반드시 and가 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A와 B 사이에 하면 and라 해야죠. 예, 그래서 전쟁과 평화 사이에, 그 다음에 dialogue and confrontation, 이 대화와 충돌 사이에 선택입니다. And said, 그리고 뭐라고 그러냐면 China would side with progress. 중국은 진보 또는 진전, 진전의 편에 서겠다는 거죠. Side with가 그쪽 편에 서겠다는 겁니다. The event was rich in symbolism. 이 오늘 행사는요, 심볼리즘에 있어서 아주 풍부했다는 겁니다. 상징주의가 넘쳐났어요. Tying the Communist Party of today, 오늘날의 공산당을 무엇과 연계시키는 tie, 연계시키는 상징주의요. With its revolutionary past, 공산주의의 그 옛날 1940년대의 혁명시대의 과거요. 이 공산당 혁명시대의 과거와 연계시키는 그런 상징으로 가득 찼습니다. Senior Chinese leaders, past and present, 과거 그리고 현재의 중국의 그 고위 지도자들이 gathered, 모여들었는데 along with Mr. Xi, 시 주석과 함께 모였습니다. Who wore a Mao style suit. 시 주석이 마오쩌둥 스타일의 옷을 양복을 입었어요. Echoing the founding father of the People's Republic. 예? 인민공화국, 중화인민공화국의 건국의 아버지의 아버지를 echo, 예, 그대로 반영한다는 거죠. 반영하면서 그래서 마오쩌둥이 늘 입고 다니는 그 마오쩌둥 스타일의 수트을 예, 그 특별히 이제 상의를요, 수트는 이제 양복이라는 말이죠. 위아래인데 하여튼 그런 수트을 입었습니다. Later, Mr. Xi stood in the open sunroof of a Chinese-made red flag limousine. 아까 비디오에서 보았지만 그 다음에는 나중에는 Mr. Xi가 서 있었어요. In the open sunroof of a Chinese-made, 중국에서 만든 red flag 리무진의 open sunroof, sunroof를 뚫고서 이제 거기 서 있었죠. Open sunroof에 서 있었습니다. Red flag 리무진은요, 중국의 이 중국어로는 홍기가 되죠. 빨간기, 빨간기라는 이 브랜드의 예, 중국 그 차입니다. 중국 차 브랜드가 Red Flag, 홍기라는 게 브랜드가 있어요. 이 차는요, that evokes, 회상시키는, 뭐 과거를 회상시키는 승용차입니다. Both Mao's era, 마오제동의 시대와 그 다음에 중국의 ambition of industrial self-reliance, 중국의 산업적 자립에 대한 야심이 두 가지를 다 상기시키는 그런 승용차입니다. 왜요? 예, 아마 이거 50년대부터 아마 이 차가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마오제동이 뭐 이 차에 관한 뭐 일화가 있겠죠. 마오제동이 직접 탔든가. 예, 그러면서 또한 예, 그 시대부터 중국이 50년대부터 차근차근 예, 산업적, 즉 뭐 공업적 자립을 이루겠다라는 그런 야심을 가지고 노력을 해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전 세계 공산품의 38%를 혼자 다 만들어 버린다 이거죠. As he reviewed People's Liberation Army troops. 그가 뭐뭐 하는 동안에 이 리무진 타고 그가요 사열을 했죠. People's Liberation Army, 인민해방군 군인들을 사열하는 동안에 He called out, 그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Greetings, comrades. 공산당 동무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comrades, 동무 여러분, You are working hard. 수고하십니다. The troops turned their heads. 그러니까 군인들은 그들의 머리를 돌렸습니다. In perfect synchronicity, synchronicity 발음이 어렵네요. Synchronicity, synchronicity. 이 ICY, ITY로 끝나면 그 앞에 아마 액센트가 있습니다. Synchronicity, synchronicity 이렇게 읽을 겁니다. Synchronicity. 예, 사전에 뭐 동시 발생이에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이 수많은 군인들이 고개를 딱 돌리는데 완벽하게 그냥 일관되게 다 똑같이 한 사람이 하듯이 예, 그렇게 예, 고개를 돌렸다 이거죠. 뭐 하는 동안에 as Mr. Xi's car passed them. 예, 시주석이 탄 승용차가 이 리무진이 그들을 통과하는 동안에 고개를 시주석 쪽으로 일관되게 똑같이 똑같이 한꺼번에 쫙 고개를 돌리는 겁니다. And responded in unison, 그리고 똑같이 합창으로 예, 대응했어요. 합창으로 다음과 같이 화답했습니다. 군인들이 follow the party, 당을 따르라. Fight to win, 싸워서 이겨라. Forge exemplary conduct, 예, 아주 모범적 행동을 만들어내라. 모범적 행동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외쳤어요. To demonstrate their war readiness, 그들의 이 전쟁 준비를 보여주기 위하여 soldiers holding guns jogged, 총을 들고 있는 군인들이 뛰어갔습니다. Past tanks, 탱크를 지나서 뛰어갔어요. 이 탱크는 어떤 탱크들이냐면 holding missiles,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는 탱크들을 지나서 뛰어들어가지고 and jogging, 뛰어가가지고 and leaped into their vehicle, 그들의 차량 안으로 깨구리가 뛰어들어가듯이 그냥 순식간에, 동작이 아주 기민했죠. 순식간에 들어갔어요. 그리고는 바로 미사일 실은 이 탱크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죠. 예. 군인들이 이 탱크 앞에 쭉 일렬로들 도열해 있다가 사열이 끝나니까 바로 그 탱크 한 대, 두 대씩 해당되는 군인들이 천천히 걸어가는 게 아니고 힘차게 뛰어서 그 자신들의 이 탱크 안으로 뛰어들어간 겁니다. 아주 순식간에 뛰어들어가면서 그냥 문 탁 닫는 겁니다. 아주 동작이 아주 기민하고 아주 절도가 있었어요. Soldiers marching in the parade. 군인들이 그 행진하고 있고요. The presence of Mr. Putin highlighted, 푸틴의 존재가 무엇을 부각시켜 주었습니다. The way, 다음과 같은 방식을, 푸틴의 존재가 다음과 같은 방식을 부각시켜 줬는데 The China and Russia have sought to align their histories. 중국과 러시아가 그동안에 계속해서 추구해온 방식이요. 뭐 하기 위해서? Align their histories. 그들의 역사를 align 하기 위해서. Align은 우리말로 해석하기가 참 까다로운데 그들의 역사를요, 역사를 align 해보려고 시도하는 거예요. Align. 예. Align의 가장 근접한 동의어가 synchronize 또는 harmonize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예, 지금 이 align이 그 두 가지 뉘앙스를 다 가지고 있는데요. 그 똑같이 만드는 거 그것은 조금 이상하죠. 역사를 뭐 똑같이 만들어 보면 안 되고 예, 결국은 harmonize 정도인데 역사가 그 하모니를 보이도록요, 화합을 보이도록 서로 어긋나지 않게 중국과 러시아의 역사가 서로 어긋나지 않게. 예를 들면 예, 러시아는 특별히 나치 독일에 대한 저항을 했고요. 나치 독일에 대해서 엄청난 희생을 치르면서 그 2차 대전 전승 제1공헌 국가가 러시아입니다.
아, 그렇게 말하면 너무 과장이고 피해 쪽에서 보자면 피해를 예, 계속 그 피해를 입으면서 저항한 것으로는요. 왜냐면 물론 제1의 공은 이제 미국이라고 해야 되겠지만요. 적극적인 면에서. 예, 하여튼 예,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은 이제 뭐 일본과의 싸움을 했지만은 그래서 harmonize 역사를 좀 조화시키기 위한 그런 방식, 조화시키려는 그런 방식을 부각시켰는데 예, each presenting World War II as 각국이 이 러시아나 중국이 세계 2차 세계대전을 어떻게 제시하느냐면 as a proof of their country's sacrifice, 증거로 제시하는 겁니다. 2차 세계대전을 그들 국가의 희생의 증거 and justification 그리고 정당화의 증거 for demanding a greater say 더 큰 발언권이죠. 더 큰 발언권을 요구하는 것의 정당성이요. In the post-war international order 전후 국제 질서에 있어서 지금보다 더 큰 발언권을 달라라고 요구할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독재 국가에 맞서서 이렇게 싸운 그런 공적 때문에요. 예. For both Xi and Putin 두 사람 모두에게 victory was costly. 승리는 아주 비쌌습니다. 많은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But incomplete. 예, 그런데 예, 불완전했어요. 승리가. They believe 그들은 그래서 믿습니다. Hegemonic forces still want to impose a foreign model upon them. 이 헤게모니의 이 세력이요. 이 헤게모니를 구사하려는, 헤게모니를 장악하려는 이런 세력들, 미국과 같은 이런 세력들이 아직도 impose 부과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Foreign model, 외국의 모델이요. 소위 말하는 이제 민주주의라는 모델을 자기 자신들에게 부과해 보려고, 말하자면 거의 강요나 마찬가지입니다. 강요해 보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And block the rightful place in the world. 그리고 그들의 정당한 위치를 이 세상에서 어떤 국제사회에서 정당한 위치를요 막아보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미국을 위시한 제국주의 세력들이, 헤게모니를 추구하는 이런 세력들이. 그리고 조셉 토리지안이 말하는데 associate professor 예, 부교수가 at American University. Now they want to use the memory of the war. 이제 이 두 사람이 시진핑과 푸틴이 이 전쟁의 기억을 이용하기를 원합니다. To inoculate future generations against, inoculate 접종하는 겁니다. 미래 세대에게 Western values 서방 세계의 가치관에 저항하는, 거기에 저항하는 접종을 하려고요. 서방 세계 가치관을 앞으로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예방주사를 미리 놓겠다는 겁니다. And legitimate the global order they envision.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그들이 꿈꾸는 이 세계 질서요. 세계 질서를 합법화시키기 위해서 legitimate, legitimate 이 단어는 좋지 않은데요. justify가 좋습니다. 정당화시키다는 것은 압도적으로 justify를 많이 써요. legitimate은 합법적이라는 형용사로 엄청 많이 쓰는 겁니다. 이 단어가요. 형용사일 때 legitimate이라고 읽죠. legitimate. 네, 두 번째 syllable에다 legitimate 합법적인, 압도적으로 그렇게 씁니다. 아, legitimize 합법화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법적으로 합법화하다. 그래서 그 단어는 여기 어울리지 않고 legitimate라는 동사가 있긴 있는데요. 네, 근데 잘 쓰지 않습니다. 너무 아카데믹한 단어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justify 정도로 하는 게 타당하고 이건 해도 해도 좀 너무 지나치고. 다음에요. 예, 파트 2로 넘어갈 텐데.